갤럭시 핏 삼 에스엠 알 삼구공은 당신의 운동 파트너로 완벽하게 자리 잡을 제품입니다. 이 스마트워치는 구십 종 이상의 운동 모드를 지원하여 러닝, 사이클, 요가 등 다양한 운동을 손쉽게 기록할 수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실시간 심박수와 칼로리 소모 측정 기능은 운동 강도를 조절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. 무엇보다도 가볍고 편안한 착용감 덕분에 땀을 흘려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오십 미터 방수 기능으로 수영이나 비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착용할 수 있으며 최대 십삼 일의 긴 배터리 수명은 매일 운동하는 당신에게 든든한 지원이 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많은 사용자들이 가성비가 뛰어나고 디자인이 만족스럽다며 극찬하는 이 제품은 헬스케어와 알림 기능이 필요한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지금 바로 갤럭시 핏 삼와 함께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시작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